반갑습니다. 파스텔 애터미입니다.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고 있는 우리가 끊임없이 꾸준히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책 읽기입니다. 책 읽기가 나도 안 되고 여러 사람들이 쉽지 않은 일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 자신하고 약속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유튜버 영상에 하루에 십 분씩, 십 분씩 짧게 짧게 책을 읽어주고 함께 그 내용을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제가 읽는 책들은 거의 네트워크와 관련되는 얘기들의 책들이 많이 있겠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파이프라인 우화입니다. 우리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우화도 보셨고 많이 보셨는데 오늘은 책으로서 제가 한번 더 깊게 한번 읽어보겠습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저자는 버크 헤지스, 역자는 박옥입니다. 이분은 작가, 강연자, 기업인인 버크 헤지스는 십여 년 전부터 개인적, 재정적 자유를 주장해왔다. 현재까지 그가 쓴 일곱 권의 책은 십 개 언어로 번역되었고 세계적으로 이백만 부 이상 팔렸다. 버크는 아내와 네 명의 자녀와 함께 탐파베이에 살고 있다. 파이프라인을 구축하기 위해 지혜를 모으고 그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눌 줄 아는 열정을 지닌 모든 사람들에게 이 책을 드립니다. 머리맡에, 머리말에 당신도 백만장자가 될수있다. 백 년 전 평범한 사람이 백만장자의 대열에 올라선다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십 세기가 시작되던 시절의 라이프스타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합시다. 천구백 년 미국인들의 평균 임금은 시간당 이십이 센트였습니다. 하지만 노동자들은 그 당시에 최저 생계비에도 훨씬 못 미치는 연간 이백에서 사백 달러 정도를 벌, 벌어들였습니다. 또한 전체 미국인 중에서 육 퍼센트만이 고등학교를 졸업하였고 평균 수명은 고작 사십칠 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욕조 시설, 시설을 갖춘 집은 전체의 십사 퍼센트였고 자동차 수는 팔천 대였으며 포장도로도 백사십사 마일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전까지 미국의 일반 가정에서는 수입의 팔십 퍼센트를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하는데 소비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백 년 전에 미국은 부유층과 빈곤층이라는 두 부류의 경제계층이 형성되어 있었는데 이 중에서 십 퍼센트가 상류층 및 중산층을 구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곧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빈곤층을 형성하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오늘날의 중산층은 임금노예. 그러면 이제 다시 오늘날의 현실을 살펴봅시다. 오늘날 미국인의 평균 소득은 사만 칠천 달러이고 자동차 대수는 인구의 대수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가정에서 티비를 두 대 이상 보유하고 있으며 평균 수명은 칠십오 세로 늘어났습니다. 게다가 평균적인 보통 사람들도 더 많은 가처분 소득과 여가시간 그리고 자신의 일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칠천이백 가구에 달한, 칠천이백만 가구에 달하는 대다수의 중산층들이 직장에서 열심히 일한 후 벌어들이는 급여에 의지하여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집이나 자동차 가구를 구입하는 데 들어간 신용카드 할부금이나 부채를 생각해 본다면 그들이 축적한 재산은 한 푼도 없는 셈입니다. 물론 예전에, 예전에 비해 가구당 소득이 늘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그와 더불어 가구당 부채와 노동시간도 함께 늘어났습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잘못된 시스템을 선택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 늘 열심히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항상 시간적, 재정적인 부담에 허덕여야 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분명한 것은 처음 출발부터, 출발부터 잘못된 길로 들어섰다는 것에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처음 출발부터 잘못된 길로 들어, 들어섰다는 데 있습니다. 즉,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없는 시스템에 덜컥 발목이 잡혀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이들은 부의 창출과, 창출과 축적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이 부족합니다. 다소 충격적인 이야기지만 분명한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진리이므로 당신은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너무나 간단하고 분명한 이 진리는 바로 백 년 전과 달리 오늘날 백만장자가 되는 것은 어디까지나 선택의 결, 문제이며 결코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검증을 마친 일입니다. 따라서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백만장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당신이 만약 백만장자가 되고 싶, 되고 싶다면 다음에 삼, 삼 단계를 실천하시기, 실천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 실천이 무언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부의 창출과 축적 방법을 이해를 한다. 이해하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마인드겠죠. 이미 성공 가능성이 검증된 부의 창출 방법을 그대로 모방한다. 모방한다. 그리고 인내심을 갖고 끈기 있게 추진한다. 자, 부자가 되는 방법은 결국 이해, 모방, 인내심만 있으면 그 어떤 사람이라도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백만장자가 될수 있다라고 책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옛날의 미국 사람들의 수준과 지금 현재 미국 사람들의 수준이 나아졌지만 자동차도 많고 집도 있고 괜찮게 살고 있지만 부, 부채가 늘어나서 사실은 시간을 가지는 여유는 그렇게 늘어나 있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택의 문제이지 이게 내가 노력을 더하고 덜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부의 파이프라인 이 책에서는. 자, 그러면 어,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느냐? 모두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부의 창출과 축적 방법을 이해를 해야 되고 모방 따라 해야 되고 인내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해, 모방, 인내심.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 자, 백만장자가 되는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이 책을 통해 당신처럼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을 위해 진정한 재정적, 시간적 자유를 창출하기 위해 따라야 하는 입증된 성공 시스템을 배우게 됩니다. 이 시스템은 너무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람들이 활용해 왔으며 지난 반세기 동안 이 시스템으로 이미 수만, 수백만의 사람들이 백만장자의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자, 이제는 행운이 따라야만 백만장자가 되는 시대가 아닙니다. 오늘날 백만장자가 되는 열쇠는 이미 검증된 부의 창출 시스템을 익히고 그것을 그대로 따라, 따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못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따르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것은 마인드겠죠. 생각이고 자기 마인드에 의해서 어, 끝까지 나는 노동성 수입을 가질 거야, 그게 맞는 일이야 하는 분은 그 일을 선택할 것이며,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해서는 나의 노후는 금방 늙어가고 나의 노후가 빨리 오, 언젠가는 올 테니까 내가 미리 준비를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파이프라인을 만들려고 하겠죠. 베스트셀러인 이웃집에 사는 백만장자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백만장, 대부, 백만장자의 대부분은 록펠러나 밴더빌트 가문의 후손이 아니며 팔십 퍼센트 이상 자수성가한 사람들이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팔십 퍼센트 이상이나 되는 평범한 사람들이 백만장자가 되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러한 통계는 제가 앞에서 말했던 사실을 그대로 반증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날 백만장자가 되는 것은 어디까지나 선택의 문제이며 결코 우연히 되는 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 우리 애터미를 하면서 항상 제가 하는 말 있죠. 애터미를 선택하는 게 능력이다. 다른 게 능력이 아니고 우리는 능력이 있어서 능력하는 게 아니고 선택도 능력이다는 말이 제가 여기에서 같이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파이프라인 우화를 쓰게 된 목적은 수세기 동안 부자들이 부를 창출하고 축적하기 위해 사용해왔던 성공 시스템을 당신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시스템은 소수의 특권층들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 년 전에는 이러한 시스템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 도-, 필요한 돈이나 인맥을 형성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사정이 다릅니다. 이제는 혁신적인 기술 발전으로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되었고 더불어 중산층의 임금이 상승되었으며 더불어 제가 이 베가라고 부르는 비즈니스 시스템을 통해 얼마든지 시간적, 재정적 자유를 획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성인이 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각자의 상황에 맞춰 시간과 인맥을 적절히 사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당신이 만약 이, 초, 이 책에 나오는 시스템을 따라한다면 당신은 역시 백만장자 대열에 올라설 수 있습니다. 백만장자 클럽에 가입한 것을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이태선은 백만장자 클럽에 이미 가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을 찾았습니다. 선택도 능력입니다. 애터미라는 멋진 도구를 찾아서 저는 지금 한 발 한 발 오르고 그 일을 배워가고 있으며 그 다음에 끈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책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 어, 애터미를 만나신 분이라면 정말 파이프라인을 선택도 능력을 너무너무 잘하신 것이며, 만약에 그 파이프라인을 찾지 못하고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이라면 애터미를 조금 더 관심 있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애터미가 아니더라도 어, 다른 여러 가지 전자책, 유튜버, 그 다음에 강연, 그 다음에 책 쓰는 거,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파이프라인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쪽에도 관심을 가지지만 훨씬 더 쉬운 애터미 성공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그 애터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어, 시스템을 따라한다면 당신은 역시 백만장자 대열에 들어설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하는 것이고 할 수 없다고 믿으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루, 화이팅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파스텔 애터미였습니다.